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수능까지 남은 기간을 남들보다 효율적으로 보내고 싶다면 무조건 끝까지 봐야 되는 영상입니다. 여러분 쇼츠 볼 시간 5분만 투자해가지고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게요. 여러분은 파이널 기간에 국어 실모를 왜 푸시나요? 이 질문에 대답을 못하는 학생들 중에 파이널 기간을 성공적으로 보내는 학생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실모는 두 가지 목적으로 푸는 거예요. 첫 번째는 실전 연습, 두 번째는 EBS 연계죠. 일단 첫 번째 실전 연습은 여러분들이 뭐 진짜 이름 없는 <laughs> 그런 모의고사를 풀지 않는 이상 적당히 유명한 모의고사들을 풀면 어느 정도 대비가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아무리 유명한 모의고사라고 해도 여러분이 10개를 풀었는데도 그 중에 연계가 하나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의고사 단 6회분으로 그것도 2년 연속으로 EBS 연계를 전부 적중한 모의고사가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나요? 그러니까 약 150개 가까운 수특 수완 문학작품 중에 현대시 6개, 고전시가 6개, 고전소설 6개만 뽑아서 그 중에서 적중을 시킨 겁니다. 그게 바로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범상파, 즉 범작가 상상 파이널 모의고사인데요. 올해로 제가 이 범상파를 진행한 지 3년 차인데 재작년, 작년 모두 단 6회분으로 전부 적중을 했습니다. 이건 지금부터 어떤 거짓도 없이 제가 전부 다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커리를 재작년, 작년에 따라왔던 학생들은 사실 1월 달부터 EBS를 달달 외운 학생들 또는 뭐 유명 강사들의 EBS 분석 강의를 들어온 학생들만큼 효과를 볼 수 있었어요. 아니 오히려 저는 훨씬 더 적게 찝어줬기 때문에 딱 그 작품들만 보고 들어간 학생들은 수능날에 기억이 더 잘 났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본인이 2등급 이하의 학생이라면 남은 기간 동안 파이널 커리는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2년 동안 증명을 해왔고요. 사실 제가 정말 이 업을 1, 2년 하고 접을 것도 아닌데 엄청 막 안 좋은 거를 포장해가지고 대단하다는 듯이 팔면 저한테 장기적으로 훨씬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뭘 팔더라도 제가 수험생 때 샀을 게 아니면 절대 팔지 않겠다는 원칙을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오늘 아침에도 <laughs> 계속 이제 뭐 광고 문의가 들어오는데 그 억 단위의 광고들을 유튜브 시작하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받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왜 이렇게 범상파가 좋다라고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지, 재작년, 작년 진행했을 때 EBS 적중률은 어땠는지, 구성과 가격은 합리적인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믿고 구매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짜 솔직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적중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결국 우리가 적중률을 말할 때 중요한 거는 독서가 아니라 문학입니다. 독서는 연계가 됐다라고 해도 단어 몇 개 비슷하게 내는 수준이거나 아니면 주제만 갖고 <laughs> 내용은 완전 달라가지고 연계 체감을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반면 문학은 작품이 그대로 나오니까 내가 이 작품을 보면서 감상도 해보고 내면서에 공감해보고 이미지 떠올려봤던 학생들은 당연히 수능장에서 읽어 내려가는 속도가 그렇지 못한 학생들보다는 조금 더 빠를 수 있겠죠. 제가 2024학년도 수능 대비부터 범상파 상품을 진행을 했는데요. 2024학년도 당시에 현대시에는 가지가 담을 넘을 때, 고전소설에는 김원전, 고전시가에는 일동장유가가 연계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일동장유가는 사실 2019학년도 수능에 거의 똑같은 대목이 있었어. 그래서 사실 EBS 연계가 아니라 기출 연계인 셈이었어요. 그래서 실질적인 연계는 이제 가지가 담을 넘을 때, 이거는 한 번도 나온 적 없던 시였거든요. 그 다음에 김원전, 이렇게 두 개였는데 제가 딱 6회차로 진행한 모의고사에서 1회차 때 김원전이 연계되어 있었고 마지막 6회차에 가지가 담을 넘을 때가 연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실제로 해설 강의 영상도 다 남아있고 작년에 홍보할 때도 이건 다 보여드렸어요. 수능 끝나고 당연히 당연히 반응이 엄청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후 2025학년도 수능 대비 때는 작년에 적중률이 말도 안 됐으니까 학생들이 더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어땠냐? 2025학년도 수능도 전부 적중했습니다. 재수생들은 당연히 알겠지만 작년에 간민가, 정을선전, 배를 밀며 나왔었죠. 간민가는 범상파 2회차 모의고사에 있었고 정을선전은 범상파 6회차, 수능 직전에 본 6회차에 있었어요. 그 다음에 배를 밀면은 10월달에 보내드렸던 핫백책 거기에 들어있었습니다. 심지어 정을선전은 제가 수능 12일 전 강의에서 나올 확률이 높다고 콕 집어서 말하기도 했어요.
자, 고전 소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EBS 연계고 정을선전이라는 작품이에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실 이거는 진짜 되게 약간 도박적인 것도 있기 때문에 사실 1타 강사 분들도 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안 유명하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라도 이제 실력을 보여줘야 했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범상파는 6회분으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했지만 작년 쿼리 중에 이런 피드백이 좀 있었어. 구모 전에 내가 실모를 한 2개 정도는 연습해보고 들어가고 싶은데 범상파는 구모 전에 모의고사를 하나밖에 안 보내줘서 좀 구모 대비가 약한 것 같다. 근데 이런 메일들이 한두 개만 모르겠는데 조금 의견이 많았어요. 구모 전에 하나밖에 없는 거냐고. 그래서 저랑 이제 실무진 분들이랑 고민을 하다가 그래, 구모 전에 두 번은 연습하고 갈 수 있게 하자. 왜냐면 구모가 정말 평가원에서 치는 마지막 시험인데. 그래서 구모 전에 2개 치고 수능 전에 5회분을 칠 수 있게 해서 구성을 해보자, 올해는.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모의고사 하나 추가하고 거기에 대한 해설 강의 하나 추가해서 총 7회차로 진행이 됩니다. 사실 매번 제가 이제 6회차 한다, 7회차 한다 뭐 이렇게 말하면 항상 딸려오는 말이 너무 적다란 말인데 여러분들 이제 선배들한테 물어보세요. 그 실모 다 왕창 사둔 거 풀었냐고. 그 수능 막판에 가면 한 10만원어치는 그대로 있어. 그 다음에 촉박해가지고 문제 몇 개만 골라 풀거나 아니면 대충대충 푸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실전 연습이 되겠냐고요. 그래서 저는 7개만 풀더라도 정말 하나하나 공을 들여서 실전처럼 푸는 학생이 수능 대비로는 더 적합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1등급이 아닌 이상 2등급 이하 학생들이면 다른 거 할 것도 많은데 실모 그렇게 왕창 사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 그리고 오히려 수능 직전에 그렇게 할 게 쌓여 있잖아요. 불안감 때문에 더 집중이 안 돼. 이건 저도 재수를 해봤으니까 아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푼 게 많아지면 막판에 봐야 되는 문학 작품이 너무 많아져서 사실상 연계 체감을 정말 효과적으로 하기도 힘듭니다. 그러니까 정말 저 믿고 7회분이면 충분해요. 알겠죠? 오히려 연계 확률이 높은 퀄리티 높은 것들만 뽑아서 7회차를 딱 푸는 게 훨씬 좋아. 그리고 올해는 제가 선별한 7회차의 적중 확률을 훨씬 더 높였습니다. 올해는 상상 측에서 데이터 사이언스라는 부서를 신설했어요. 이걸 이제 상상 홈페이지 메인에도 걸 만큼 되게 적극적으로 개선을 한 부분인데, 사실 상상이 원래부터 적중률이 좋긴 했었거든요. 제 상품을 보면 알겠지만. 근데 올해는 진짜 무조건 맞춰주겠다 해가지고 오히려 돈을 더 써서 이제 데이터만 전문적으로 분석하는 부서를 또 신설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돈을 더 많이 쓴 거지. 그러니까 원래부터 적중률이 좋았는데 부서를 신설해서 데이터도 따로 또 분석하고 적중률을 더 높였다. 그러면 이제 올해는 더 적중 확률이 높아졌다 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저희 내부에서는 이게 적중이 안 되는 게 더 이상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까지는 이제 범상파가 EBS 연계 측면에서 얼마나 뛰어난 상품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으로는 범상파에 추가적으로 있는 상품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정말 빠르게 가겠습니다. 일단 재작년, 작년과 마찬가지로 모든 회차에 대한 국정원식 해설 강의를 제공합니다. 사실 사설 모의고사 해설 강의 저도 재수하고 고3 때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내가 궁금했던 문장은 해설 안 해주고 넘어가거나 내가 궁금했던 선지는 그냥 당연하죠 이러고 넘어가 버려요. 그럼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 근데 저는 정말 시중에 여러분이 보는 어떤 사람들보다도 3, 4등급대의 시선에서 헷갈렸을 법한 지점을 잘 잡는다고 자신을 합니다. 사실 저만큼 이렇게 3, 4등급대를 타겟으로 하는 어떤 컨텐츠, 국정원 같은 컨텐츠를 내서 이 정도의 판매량을 기록한 사람을 제가 알기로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이게 시장에서 인정을 받는다라는 확신은 있어요. 그리고 저 스스로도 정말 제가 잘한다라는 확신도 있고, 그래서 제 해설 강의에서는 단순히 이런 뜻이다 라고 그냥 해설지 줄줄 읊는 게 아니라 실전에서는 이런 생각을 했어야 됐고 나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넘어갔는데 너네가 최소 이 정도까지는 생각을 해줘야 돼. 수능장에서도 이게 안 되면 요 정도까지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실전적인 방향성들을 많이 말씀드릴 겁니다. 왜냐면 실전 모의고사잖아요. 그러니까 실전에서 했어야 됐을 법한 생각들이나 행동 강령들에 대해서 좀 더 강조를 하는 식으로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작년에도 보면 제가 현대시, 고전시가, 현대소설, 고전소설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다 나눠가지고 상세하게 다 거의 인간 강사 커리만큼 찍어가지고 드렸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돈 아깝다는 생각 드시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강의 자체에 대한 퀄리티에 대한 불만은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평가원에 대한 감을 잃지 않게 해드릴 거예요. 약간 여러분도 느끼겠지만 사설 모의고사 풀다 보면 아, 이걸 왜 물어봐? 이 문장은 너무 과한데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나 혼자만 그렇게 <laughs> 생각하는 건지 이걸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아니면 정말 객관적으로 그런 건지 판단이 애매하잖아. 그런 것들을 제가 다 짚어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가원 기출에 대한 감이 옅어지지 않도록 그 부분도 제가 전부 다 챙겨드릴게요. 자, 그 다음으로는 범작가 6, 9모 분석서를 제공합니다. 말 그대로 6월, 9월 모의고사를 제가 분석해서 수능은 어떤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지, 그 다음에 6, 9월에 주요하게 봐야 할 문항들은 무엇인지를 100페이지 상당의 책 형태로 정리해가지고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는 제가 국정원식 해설로 6월 모의고사, 9월 모의고사에 나왔던 주요 지문들, 주요 선지들을 다 해설해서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게 반응이 진짜 좋았어요. <laughs> 진짜. 그리고 막 이것만 따로 구매할 수 없냐 막 이런 문의도 정말 많았는데, 이 상품은 이 범상파 상품을 구매하는 학생들만 구매할 수 있는 거고 딱 올해만 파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이 상품은 저희가 제작 일정상 계속 막 범상파가 팔리는 만큼 찍어내고 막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면 되게 한정적인 상품이잖아요. 시즌 한정적인. 그래서 저희가 딱 9월 3일, 구모 당일이죠. 9월 3일 11시 59분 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범작가 6구모 분석서를 제공해드립니다. 근데 작년에도 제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laughs> 이 범작가 6, 9모 분석서를 안 받고 그냥 범상파를 구매하신 분들, 그러니까 9모 이후에 구매하신 분들이 거의 800명 가까이가 됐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놓치지 않게 지금 보는 즉시 미리 구매를 해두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혜택은 9월 모의고사 해설 단독 공개예요. 제가 작년에도 그랬었는데 이제 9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이 상품을 구매한 학생들만 대상으로 단독으로 공개를 해드립니다. 공통 전문항 전부 다 국정원식으로 해설해 드릴 거고요. 제가 또 해설 강의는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던 영상들 조회수나 댓글 반응 보면 아시겠지만 그 어떤 강사분들보다도 조금 명확하게 다 해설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구모도 다른 해설 강의 보실 필요 없이 제 해설 강의 하나로 주요 문항들 전부 다 정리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핫백책 제공입니다. 이 책은 작년에 상상 측에서도 아주 새롭게 만든 책이에요. 그러니까 상상의 이매진이라는 그 월간지를 계속 발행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진짜 6월, 9월 반영해가지고 수능에 나올 것 같다라고 하는 작품 독서 50개, 문학 50개를 뽑아서 딱 100개를 하나의 책으로 만들어낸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사실 작년 수능 현대시에 나왔던 배를 밀며도 이 책 안에 있었어요. 총 한 400페이지 정도 되는데 6, 9모를 반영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 10월 둘째 주 정도에 여러분들 집으로 배송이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시간이 너무 없어, 내가 다른 공부할 게 너무 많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독서 50개는 제치더라도 문학 50개 중에 현대시, 고전시가 고전소설만 발췌해서 다 보셔도 충분해요. 어차피 그 세 개가 연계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총 이제 범상파 상품 구성을 정리를 해주면 제가 선별한 상상 파이널 모의고사 7회분, 그 다음에 그 7회분에 대한 국정원식 해설 강의, 그 다음에 100페이지 분량의 범작가 6, 9모 분석서, 그 다음에 9모 해설 강의 단독 공개, 마지막으로 400페이지 분량의 핫백책 제공, 이렇게가 총 범상파 컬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얼마냐? 작년과 동일하게 14만 2,500원으로 하려고 했는데 아까 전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laughs> 작년 선배들의 의견을 반영해가지고 9모 전에 모의고사를 하나 더 추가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작년 범상파 가격이 14만 2,500원이었는데 모의고사랑 해설 강의는 단가 변화 없이 딱 1회분만 더 추가하는 비용으로 총 17,500원이 추가가 됐고요. 또 올해는 핫백 단가가 2,500원이 올라서 총 가격은 16만 2,500원이고, 사실 뭐 내부에서는 우리가 두 번이나 적중을 했는데 이걸 좀 프리미엄을 붙여서 조금 더 비싸게 팔아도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도 있었어요. 하지만 사실 가격이 공급자 입장에서는 아무리 합리적으로 책정했다라고 하더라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비싸게 받아들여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그런 분들 없이 많은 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정말 딱 필요한 만큼만 올렸고, 뭐 추가적인 그런 가격 상승은 없게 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이 가격을 내고 구매를 하셨을 때 수능 끝나고 와 이거 사기당했다라든지 아니면 아, 진짜 효과 1도 없었다 같은 말이 안 나오게 할 자신은 100% 있어요. 왜냐면 재작년도 성공적으로 끝냈고 작년도 성공적으로 끝냈으니까. 그리고 올해는 훨씬 더 많은 돈과 인력을 투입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연도를 거쳐오면서 강의력이나 아니면 컨텐츠 만드는 실력이 당연히 더 높아졌겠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이 상품을 구매하셨을 때 정말 실망하는 일은 없도록 제가 정말 장담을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제가 학생 때 저도 저희 집이 그렇게 풍족한 집안이 아니었어서 이 정도 가격으로 막 뭘 사달라고 하기가 되게 부담스러웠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산 게 안 풀고 버리는 것도 많았고 또 퀄리티도 너무 안 좋은 것 같고 그래가지고 실망한 적이 너무 많았단 말이에요. 책이든 뭐 모의고사든. 그래서 저는 뭔가 팔 때 여러분들 <laughs> 마음을 너무 잘 공감하고 있기 때문에 국정원부터 국정원 기밀문서까지 정말 가격 대비 퀄리티는 떨어지지 않게 하자, 정말 와 소리가 나올 수 있게 만들자, 그렇게 항상 다짐하면서 상품을 팔아왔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다짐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도 뭔가 퀄리티에 대해 가지고 아 이게 이것보다 별로다, 왜 이 돈 주고 파냐, 이런 식의 문의는 정말 제 가슴에 손을 얹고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범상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돈 아깝다는 생각은 드시지 않도록 저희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정말 100%는 아니지만, 당연히 100%가 어디 있어, 100%는 아니지만 솔직히 이렇게 적은 회차로 연속해가지고 연계를 계속 시켜준 상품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컨셉으로 계속 하고 있는 상품이. 그래서 제가 정말 효율적으로 여러분들 연계 공부까지 잘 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한번 믿고 따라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했고 저는 이제 범상파 해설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